이번 시간에는 gemini CLI를 통해 업무를 하면서 겪게 되는 귀찮고 불편한 경우를 손쉽게 해결하는 사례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. gemini CLI를 아직 설치하지 않으셨다면 우측 상단의 연결 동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먼저 일하다가 보면 바빠서 폴더에 파일을 마구잡이로 넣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정리하려고 보니 귀찮을 때가 있죠. 이럴 땐 gemini CLI를 사용하면 손쉽게 정리해줍니다. 우선 파일명의 연도와 월을 기준으로 폴더를 만들어 정리할 수 있도록 시켜볼게요. 해당 폴더에서 Shift를 누른 채로 마우스 우클릭 후 여기서 PowerShell 창 열기를 선택해줍니다. 그럼 이렇게 터미널 창이 열리고 여기에 이렇게 입력해줍니다. 여기서 -y 옵션은 제미나이가 사용자에게 진행할지 말지 의견을 묻는 부분을 모두 승인하는 옵션입니다. 그럼 이제 해당 폴더의 파일들을 연도와 월 기준으로 정리해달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해 볼게요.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이렇게 제미나이가 알아서 예쁘게 파일을 정리해줍니다. 편리하죠? 다음은 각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모두 가져와서 하나의 압축 파일로 만들어서 보내야 하는 경우에도 직접 하면 일일이 폴더에 있는 파일을 취합해서 압축해야 하는데 제미나이를 통하면 한 번에 해결됩니다. 우리가 할 일은 그냥 제미나이에게 원하는 걸 말하기만 하면 되죠. 한번 시켜볼까요? 그럼 이렇게 압축 파일이 생성되고 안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파일만 모아서 압축시켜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아서 보고서를 만들어야 할 때가 있는데 영어나 외국어로 되어 있는 사이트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. 이럴 때는 브라우저의 번역기를 사용해서 내용을 가져와서 다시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지 말고 제미나이에게 시켜보세요. 먼저 찾은 사이트의 주소를 제미나이에게 알려주고 이 사이트에 있는 내용을 읽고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고서 형태로 정리해달라고 해보죠.
그러고 조금만 기다리면 이렇게 보고서 형태로 깔끔하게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업무 중에 겪을 수 있는 귀찮은 일들을 제미나이를 통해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제미나이를 활용해서 조금 더 복잡한 일을 손쉽게 하는 꿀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
이번 직트키도 마음에 드셨다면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써주시면 더욱 빠른 직트키 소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직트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